시편 구 편에서 다윗은 원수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창조주요 주권자이심을 믿었기 때문에 이 악인들이 결코 승리하지 못할 것임을 믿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는 이 자신의 개인적인 면에서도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미리 경험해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언제나처럼 그와 함께 계시며 도와주실 것을 굳게 믿었습니다. 자, 이렇게 다윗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의 일들까지도 하나님의 주권에 다 맡기고 그분을 신뢰했기 때문에 이렇게 위기 가운데서도 감사하며 찬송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당장 눈에 보이는 상황이 어둡고 소망이 없게 느껴질지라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해서 우리에게 선을 이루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다윗은 이 사실을 굳게 믿었고 하나님께 만사를 맡기면서 기뻐 찬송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 다윗과 같이 확실한 믿음과 감사가 넘치는 사람은 자신이 가진 감사와 기쁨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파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인 십일 절을 보게 되면 다윗은 자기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을 같이 찬송하자고 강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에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 행사를 백성 가운데 알려라. 자, 이렇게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결코 만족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다 사랑할 수 있도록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보여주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윗은 그의 이웃들에게 말하기를 여호와를 찬송하라고 했고 또한 그들도 다른 백성들에게 또 나아가서 하나님의 행사, 행사를 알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과 같이 하나님을 전파하는 이 역할을 다른 백성도 함께 해야 한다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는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시온에 계신다고 말했습니다. 자, 이 시온이란 것은 예루살렘이 세워진 시온산을 말하는 것으로서 거룩한 도성인 예루살렘을 가리키는 이름입니다. 자, 그리고 신약의 관점에서 시온은 교회의 모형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 말씀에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하나님께서 계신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주인이시며 이 교회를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그분의 복음을 전파함으로써 그분의 은혜가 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로 사람들을 데리고 와야 하는 것이죠. 자, 다음으로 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피 흘림을 갚으시는 분께서 그들을 기억하시며 억울한 사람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신다 하였습니다. 자, 다윗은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외치는 가운데 그분께서 이렇게 찬송받으셔야만 하는 이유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을 의롭게 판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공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피 흘림을 갚으신다고 말했습니다. 이 피 흘림이라는 것은 단지 사람의 몸을 해치는 것만을, 예, 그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이 사람들의 영혼을 해치고 영혼을 지옥으로 밀어넣는 것, 이건 역시 이 피 흘리는 죄에 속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악인들이 얼마나 많은 영혼들을 지금도 해치고 있습니까? 악한 법을 통해서, 악한 통치를 통해서, 악한 사상과 종교를 통해서, 또 교회 안에서도 어떤 거짓된 교훈을 통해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죽임을 당하고 멸망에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도 이 세상에는 성도들을 직접적으로 핍박하고 죽이는 악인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우리와 가까운 저 북한에도 성도들의 피에 굶주려 있는 마귀의 하수인들이 얼마나 많은 악행을 저지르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러한 참혹한 일들을 늘 염두에 두어야 하며 그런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에 호소하고 의지하는 믿음과 기도 생활을 꼭 해야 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 분명 하나님은 억울한 사람의 부르짖음을 잊지 않으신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에서 말하는 이 억울한 사람이란 것은 곧 이 세상에서 억울하게 고통받는 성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이 세상의 불의함 때문에 가장 큰 고통과 억울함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불의함 중에서도 이렇게 성도들을 핍박하는 것을 가장 불의하고 악하고 불쾌한 일로 여기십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이 부르짖을 때에 그들의 억울함을 기억해 주시며 또한 항상 그들을 위한 보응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구 절과 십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그 하늘 보좌 앞에서 순교자들의 영혼이 호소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들은 큰 소리로 외쳐 말하기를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시여, 언제까지 땅 위에 사는 자들을 심판하지 않고 저희의 피를 갚아주지 않으시렵니까? 라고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답하시기를 그들의 형제들도 그들처럼 죽임을 당해서 수가 찰 때까지 잠시 동안 더 쉬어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죽임당한 성도들의 수가 찬다는 것은 곧 예수님이 재림하신 날이 다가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도들의 죽임당한 수가 다 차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비로소 이 땅에서 일어난 모든 죄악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또한 억울하게, 억울하게 핍박받은 성도들의 피 역시 봉, 보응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이 세상에서 이 세상이 마지막 때로 가까이 갈수록 믿음을 위해서 피 흘려야 하는 성도들은 점점 더 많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앞으로 그런 상황에 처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런 날이 올지라도 하나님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또한 그런 날을 바라보면서 올 것을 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늘 대비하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로운 재판장이시며 또한 우리 성도들을 한 명 한 명 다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장차 하나님께서 공의를 이루어 주실 것을 믿음으로써 언제나 감사와 찬송으로 그분을 높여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모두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